대구시 자치구 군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최근 중구와 달성군을 제외한 대구 지역 여섯 개 구에 기초의원 사 인 선거구 한 곳씩을 두는 선거구 획정안을 마련했습니다. 대구에서 사 인 선거구가 생기는 곳은 동구 제사 선거구와 서구 남구의 제이 선거구, 북구 수성구의 제사 선거구, 그리고 달서구 제삼 선거구입니다. 이에 따라 이 인 선거구는 서른 개에서 열여덟 개로 줄어들고 삼 인 선거구는 열네 개 그대로 유지됩니다. 대구시 자치구 군의원 선거구 획정위는 오는 십오 일까지 관련 조례안을 대구시 의회에 제출해 통과되면 최종 확정됩니다. 하지만 소수 득표자의 민의 대표성 문제와 함께 정당 간의 이해관계도 얽혀 있어서 시의회 심의 과정에서 논란이 예상됩니다.
민의를 대표하는 민의의 그 이 생활 정치책을 뽑는 그런 어떤 그인데 뭐 주민의 대표성이 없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이제 의원님들 같이 뭐 이제 우리 간담회를 갔든지 한번 그 의견을 한번 조율을 해보고 한번 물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실제로 대구에서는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세 차례나 기초의원 사 인 선거구 신설이 추진됐지만 시의회에서 부결돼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네 번째로 다시 추진되는 대구 기초의원 사 인 선거구 신설이 이번에는 시의회의 문턱을 넘게 될지 주목됩니다. TBC 송태섭입니다.